네, 2023년 12월 27일 이정훈입니다. 국민의힘 문제는 한동훈 장관이 비상대책위원장으로 들어오고 이준석 씨가 탈당함으로써 일단 정리됐습니다. 이제는 민주당 차례입니다. 이낙연 측에서 이재명 너 나가라 내지는 내려와라 라고 요구합니다. 이재명은 개딸 전체주의 플러스 운동권 특권 세력과 연합한 이재명을 치겠다 그랬습니다. 이제 이낙연계도 이재명을 공격합니다. 이재명은 양면전쟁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재명이 또 운이 안 풀린다, 이렇게 전망할 수 있겠습니다. 이낙연 씨가 국무총리를 지낼 때 민정실장을 지냈던 남평오 씨가 이낙연계의 싱크탱크인 연대와 공생사무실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대장동 사건을 처음 제보한 건 자기다라고 밝혔습니다. 2021년이네요. 벌써 2년도 더 됐네요. 8월 31일 경기경제신문의 박정면 기자가 이재명 후보님 화천대유 자산관리는 누구의 것입니까? 라는 기사수첩을 썼습니다. 그리고 기다렸던 듯이 빵 터졌어요. 지방에서 있는 이런 사건을 중앙지 기자들이 잘 알지 못하는데 빵 터졌다는 거는 준비가 돼 있었다는 뜻이죠. 여기에 대해서 얼마 전에 박정면 기자는 이낙연 계열이 제보자라고 밝혔는데 그 제보자가 스스로 나다 라고 공개를 했습니다. 남평오 씨는 2021년 7월쯤에 대장동에 원래 살던 주민이죠. 한 분이 찾아와서 대장동 비리 의혹을 조사해달라고 했다. 당시 자기는 이낙연 캠프 경선 종합상환실장으로 있었기 때문에 사실관계를 알아봤다. 그랬더니 이 김만배가 성균관대학교 한문학과 출신인가 유학과 출신인가 어쨌든 성균관대 출신 법조인맥이 상상을 초월하게 단결돼 있었고 조성원과 횡령 가능성이 제기됐다. 이 대장동 개발은요, 그 전에 국민의힘 하도 당 이름이 바꿔서 헷갈리는데 지금 여당 사람이 시장을 할 때도 개발 문제가 나왔었습니다. 근데 원주민들하고 계속 문제가 있어가지고 이 개발하면 무조건 터져요. 이재명이가 대단해서 개발한 게 아니라 문제가 될까봐 개발을 안 했던 겁니다. 서로 합의가 안 되니까. 거기에서는 이미 몇 사람들이 도전해갖고 브릿지론이라 그래서 막 돈도 막 끌어왔었잖아요. 처음 사업, 초기 사업. 그러다 한번 감옥도 갔다 왔었고, 초기 하던 사람을. 그걸 나중에 이제 누가 이어받았죠. 김만배 전에 누가 이어받았나. 서강대 나온 변호사가 이어받고 그랬는데, 이거는, 이거 개발하면 돈 번다는 건 아는데, 그것 때문에 원주민들 자체가 그렇게 싸게 내놓으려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쉽지 않은 거였습니다. 근데 김만배가 움직이고 이재명 씨가 시장하는 성남시가 움직이면서 어쩌고저쩌고 해서 개발이 된 거죠. 무조건 터지는 거였습니다. 그래서 남평오 씨는 조사를 했더니 그렇더라. 김만배의 역할을 알게 됐다. 그래서 2주간 분석한 다음에 박종면 기자한테 줬다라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서 이재명 측에서는 개딸들도 그렇고 검찰이 이재명 제거를 위해서 만든 조작이라 그랬습니다. 그리고 지금 민주당은 대장동 50억 클럽 특검을 하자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장동 개발하면서 50억씩 김만배한테 받기로 한 사람들이 있었는데 그 자들에 대한 특검을 하자. 그러면 누구누구, 즉 여당의 실세가 나온다라는 건데 좀 황당하죠. 남평오 씨는 대장동을 비롯해 성남시장 시절의 여러 의혹, 이게 또 뭐죠? 또 무슨 이거 백 무슨 동, 아유 하도 많아서 그 아파트 개발, 그것도 지금 문제죠. 여러 의혹에 대해서 책임져야 할 부분이 있다. 진실 앞에서 당당해져라 라고 그랬습니다. 민주당은 시끄럽습니다. 남평오 씨가 커밍아웃 한 것을 두고 이낙연이 민주당과 결별 선언한 것 아니냐 그렇게 해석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낙연 씨 측에서는 이재명 대표 사퇴하고 통합 비대위를 만들어라. 이 요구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연말까지 받아들이지 않으면 내년 초 탈당 및 새로운 당을 만들겠다라고 했습니다. 이렇게 가겠죠. 자, 이제 민주당의 문제입니다. 이재명은 어떻게 할까요? 지금 이재명은 한동훈 비대위원장으로부터 강한 공격을 받았습니다. 그랬더니 하는 소리가 여당이 야당을 견제하고 야당을 감시하는 것은 아니다 그랬습니다. 뭐 이런 귀신 신 하나 까먹는 소리를 해. 지금 국회가, 지금 우리나라 국회가 너무 세잖아요. 전두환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입법부가 세지 않았는데 육공헌법이 만들어지면서부터는 입법부가 굉장히 세지 않습니까? 모든 걸 다 좌지우지하잖아요. 거기에 다수당이 특검도 맘대로 뭐든지 맘대로 하는데 이거 견제해야지 당연히 민주주의를. 미국에서 의회 독재를 막 만들기 위해서 대통령도 선거로 뽑았는데 대통령도 견제를 못할 만큼 지금 무소불위 국회를 장악한 민주당이 설치고 있는데 견제해야죠. 이런 소리 하는 거 이재명은 이건 덜 떨어진 사람입니다. 그리고 김만배 신학림 허위 인터뷰 보도를 <clears throat> 조사해달라고 방심위에 민원 넣었다. 이거에 대해서 뭐 유일임 위원장 지인들이 했다. 이걸 시비 거는 게 아니라 김만배 신학림 이 허위 인터뷰는요, 대한민국 언론사에서 최악의 보도로 기록돼야 될 겁니다.
조작인데 돈까지. 이거 누차 말씀드리지만은 동아일보나 조선일보에서 이런 거 했으면요, 신문사 문 닫으라고 좌파들이 난리가 아닐 거예요. 김만배도 기자입니다. 신학림도 뭐 미디어 오늘인가 뭐 기자고. 에이, 쓰레기 같은. 기레기는 이런 것들이 기레기예요. 진짜 좌파들이 하다 보니까. 근데 정당한 조사를 하라는 게 이게 문제야. 이재명 눈에는 뭐만 보인다고, 뭐 눈에는 뭐만 보인다. 아이고. 국힘당에서는 이준석, 홀로 튀던 이준석이 혼자 빠져나갔습니다. 민주당에서는 소수파인 이낙연계가 이재명 나가라, 최소한 당권은 내놔라, 네. 그리고 내년에 공천받지 마라, 이거겠죠. 너 나가라, 이겁니다. 돌이킬 수 없는 싸움입니다. 그리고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이재명을 칠 겁니다. 이재명을 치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정상적인 국가가 아니에요. 이재명 나가라. 이낙연이 선택했습니다. 이재명. 전 생각보다 이재명이 독하게는 보이지만 의외로 겁이 많습니다. 송영길이나 이런 친구들을 보면서 옛날에 운동권들이 왜 강력했는가 하면, 저희 대학 다닐 때 몇몇 친구들이 연대 도서관 유리창을 깨고 투신, 내가 있을 때는 못 봤던 것 같은데 거기서 투신하려고 많이 했었죠. 서울대학교에서는 투신한 친구도 있었고 고대에서도 분신한 사람이 있었고, 하여간 목숨들을 내놓고 했기 때문에 무서웠습니다. 근데 이번에 송영길 씨가 검찰 조사를 거부하는 걸 보면 두려워하는 것 같아요. 그때 운동권들은 두려움이 없었는데 지금 민주당에 있는 386들은 두려움에 빠져 있습니다. 이재명도 성남시장 할 때까지는, 경기지사 할 때까지는 두려움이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 두려움에 빠져 있었어요. 그건 세상 물정을 몰라서 그랬던 거고, 세상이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잖아요. 저도 세상이 두렵습니다. 두렵습니다. 그래서 몇 번을 망설이다가 결심을 하게 되고, 그 결심대로 되나요? 그래서 반복해서 몇 번 더 하면서 어떻게 하든 반복하다 보면 저쪽도 밀리니까, 그래서 이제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하는 거죠. 방법은 다 알아요. 그걸 반복해서 해내는 용기와 힘이 없어 그렇지. 저는 이재명 겁쟁이로 보고, 민주당에 숨어있는 운동권들 다 겁쟁이들이죠. 겁쟁이끼리 서로 맞잡고 있는 거예요. 이 똥인지 된장이 냄새 안 맡아도 아는데 이상하거든? 야, 이거 된장 맞지? 너 먹어, 너 먹어. 다 입맛 보면서 이상하다. 또 한번 먹어보자. 이거 분명히 이거 된장이야. 이러고 있습니다. 저거 밀면은요, 한순간에 다 똥통에 빠집니다. 자, 이재명, 이낙연도 밀고 있습니다. 이낙연 씨가 세가 약하지만은 겁이 좀 날 겁니다. 남평오 씨가 이런 이야기를 한 이상 또 뭐 하나 터뜨릴 수가 있다는 얘기죠.
또 뭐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이재명이 여당이 야당 견제하는 거 아니다 헛소리 하고 있는데 제가 보기에는 살고 싶으면은 내려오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허세를 떨 시점이 아닌 것 같습니다. 이거는 세상 기운이 쓱, 쓱 겨울이 왔을 때 알아차려야 됩니다. 네, 이재명의 운명, 해가 바뀌면 어떻게 될지 주목해 보십시오. 감사합니다.